오 이건 스컷이네? 맛있는? 스컷인지 어, 아 스컷인지 어떻게 알아요? 여기? 자. 이 뭐야? 이 뭐야? <laughs> 진짜로아 그게 모양이 달라. 아 진짜로! 형 말은 안 믿어, 나보고 물어고아 <laughs> 진짜로요 형? 그, 이게 슈컷이야 암컷은 어떤데요? 암컷은, 암컷은 이렇게 동글 약간 이렇게 동글. 아 어. 진짜? 어. 신나님 씨가 좋아하게 생겼죠 <laughs> 음. 네. 약간 진취적이고 입체적인 <웃음> <웃음> 자 딱지를 분류해서 아가미 부분을 좀 떼어내줄게요 걔한테는 미안하지만 꽃게 손질은 해보셨어요, 형도? 그럼 봐봐 배워 음... 자, 이제 그거 그만하고 야, 음... 조교 조교 야, 봐봐, 배워 이거 떼매만안 들었지, 뭐 떼고 음... 그다음에 이제 이뗀 대로 해서 오, 그 오, 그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진짜 맛있지 자, 그다음에 요거를 떼야 요 그게 뭐죠? 어, 이게... 보통 제가 먹었던 개들은 다 이거 붙어 있었던 거. 아, 그럼 넌 뭐... 잘못 먹은 거야. <laughs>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떼야 돼. 음... 자 이제 저를 떼 볼까? 그렇지. 끝까지 끝까지. 그럼 음... 잘 보면 좀 디테일하게. 네. 그렇지. 국내 최초 딜리버라이어티 오늘 뭐 먹지? 딜리버리. 취향의 발견. 아웃리